경영학을 알아보는 시간, 조직 구성원의 이해와 직원 동기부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직원을 동기부여시키는 것은 회사 입장에서 의미가 크죠. 말 그대로 직원들이 일을 하면서 행복감을 느끼게 되면 당연히 일을 열심히 하겠죠. 그러면은 고객의 만족도도 높일 수가 있고 경영자 입장에서는 이제 성공적인 사업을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직원이 불만족하게 되면 당연히 회사를 떠날 가능성이 높죠. 이것은 이제 손실로 이어지는데요. 대체 직원을 고용을 해야 되고 또 그 사람들을 훈련시켜야 되죠. 그러면 이제 회사 입장에서는 뭐 한 직원의 6개월 내지는 19개월까지의 월급만큼 손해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직원들에게 이제 동기부여를 시키고 몰입도를 좀 높여야 되겠죠. 몰입이라고 하는 것은 종업원이 이제 동기부여를 받고 열정, 헌신의 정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종업원이 만약에 일에 몰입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제 직무에 불만을 드러낼 수 있고 동료들의 노력을 반감시키는 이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실제 이제 갤럽에 따르면요, 몰입하지 않는 직원들은 회사 내에서 월급의 34% 그리고 전체적인 미국 경제의 연간 3,500억 달러의 생산성 손실을 초래하는 걸로 추산이 되죠. 그래서 이제 오늘날 많은 경영자들은요, 이제 긍정적인 직원 경험, 그러니까 회사 내에서 이제 종업원이 밟아가야 될 만족감의 수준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그런 긍정적인 직원 경험을 촉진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것들을 깨닫고 있는 것이죠. 실제 이제 경영자 입장에서 좋은 사람들이 조직에 들어와서 머무르도록 동기부여하는 것이 핵심적인 역할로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일하고자 하는 이런 마음은 사실 궁극적으로는 뭐 사람의 내부에서 생성되겠죠. 그런데 좋은 경영자들은요, 직원들에게 자극을 줌으로 인해서 그들 내면으로부터 일을 잘하고자 하는 동기를 이끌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동기 유발 요인을 보게 되면 이제 내적 보상이 있고 외적 보상이 있죠. 내적 보상은 직무를 잘 수행을 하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 스스로 느끼는 이제 만족감 같은 걸 겁니다. 그래서 뭐 내가 성과를 낸 거에 대한 어떤 자부심, 뿌듯한 감정, 그리고 목표 달성에 의한 성취감 같은 것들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외적 보상은 이제 일을 잘했다라고 하는 인정이죠. 그래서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일을 잘 처리를 한 결과 급여가 인상됐다라거나 아니면 칭찬을 받는다라거나 승진을 한다라거나 이런 것들은 이제 외적 보상으로 볼 수 있죠. 한번 여러분들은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실제 나는 과연 이 보수 혹은 인정 이런 외적 보상에 의해서 더 강하게 동기부여가 되는지, 아니면 업무를 잘하고자 하는 이제 스스로의 바람에 의해서 동기부여가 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실제적으로 이 동기와 관련된 이론으로 확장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외적 보상도 매우 중요하지만 동기부여 요소 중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내적 보상인데, 이거는 이제 잘 수행된 업무에 대한 개인적인 만족을 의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고전적인 동기 이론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이제 확인해 봐야 될 이론 중에 하나가 과학적 관리죠. 이거는 이제 저번에도 한번 다뤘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시간과 동작 연구를 통해 가지고 근로자들이 가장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연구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테일러의 목표가 뭐냐? 직원의 생산성을 높이는 거죠. 그래서 기업 또 직원 모두에게 이익이 되게 하는, 이게 이제 테일러의 목표였습니다. 그러니까 직원의 생산성을 높이게 되면 기업 입장에서는 훨씬 더 이제 많은 그런 일들을 처리할 수 있을 거고요. 직원들 입장에서는 이제 성과급여를 받을 수가 있겠죠. 여기서 말하는 이제 과학적 관리 기법이라는 게 뭐냐? 노동자들을 연구해 가지고 일을 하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찾아내고요. 이거를 이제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테일러에 따르면 생산성 향상의 주요 요소는 시간, 작업 방법, 작업 규칙 이런 것들이죠. 예를 들어서 이런 연구를 해요. 그러니까 쌀, 석탄, 철광석 이거를 이제 동일한 삽으로 퍼내는 사람에 대한 연구인데, 테일러는 이제 이걸 동일한 삽으로 해서는 안 되고 다양한 삽, 가장 효율적인 거를 찾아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크기와 모양의 삽을 일단 고안한 다음에 초시계로 일정 시간에 결과물을 측정하는 이런 연구를 했는데, 그래서 이제 이런 연구를 하다 보면요, 실제 보통 사람 입장에서 가장 효율적인 동작과 적절한 삽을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하루에 25톤에서 35톤 이상 더 많이 이렇게 퍼낼 수 있다라고 하니까 생산성을 이제 크게 향상시킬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과학적 관리는 이제 사람들을 적합하게 설계해야 되는 이제 기계로 본 거죠. 그래서 일에 대한 심리적, 인간적 측면은 거의 고려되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테일러는 직원들이 충분히 많은 임금을 받게 되면 높은 수준의 효과성, 즉 동기부여가 될 거다, 이렇게 믿었죠. 이러한 과학적 관리는 지금도 기업에서 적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배송회사인 UPS 같은 경우는 이런 형태의 이제 과학적 관리 방법을 교육하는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많이 배송할 수 있는지를 사실은 이제 시간과 동작 연구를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요. 뭐 보면 황당할 수도 있는데 실제 이렇게 교육을 합니다. 그러니까 운전기사들이 어떻게 하면 빨리 트럭에서 내려올지 이걸 교육을 해요. 그래서 오른발부터 <laughs> 내려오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얼마나 빨리 걸어야 되는지, 그래서 초당 3피트 정도로는 걸어야 된다. 그리고 하루에 얼마나 많은 소포를 집배해서 배달할지, 그러니까 비수기에는 평균 150개에서 이제 175개를 배송을 하고요. 심지어는 이제 열쇠를 어떻게 잡을 거냐, 그러니까 셋째 손가락으로 톱니면이 위쪽으로 오도록 이런 형태로 가르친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배송을 추적을 하는데 만약에 운전사가 너무 느리다 이렇게 판단이 되면요, 이제 감독관이 같이 타는 거죠. 그래서 이제 초시계, 메모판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보다 더 빨리 신속하게 움직여야 된다라고 재촉한다라고 하죠. 그래서 UPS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 내에 총 9개 도시 훈련센터가 있는데 어떤 걸 가르치냐면 직원들에게 상자를 올바르게 올리고 내리는 방법, 그리고 능숙하게 트럭을 운전하는 방법, 그리고 물건을 옮길 때 미끄러지거나 넘어지는 것, 이런 것들을 이제 줄이는 방법, 이런 것들을 가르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이 이제 숙달이 되면 이제 무의식적으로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훨씬 더 배송과 관련된 속도를 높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들이 바로 과학적 관리의 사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동기 이론에 대한 이제 두 번째는 엘튼 메이어와 호손 연구인데요. 이것도 이제 저번에 한번 다뤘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한 어떤 주요한 내용이 뭐였습니까? 즉 동기부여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메이어 같은 경우는 어떤 걸 연구를 하려고 했냐면 각기 다른 조명 수준에서 노동자들의 효율성을 연구를 한 거죠. 그래서 연구자들은 어떤 가설을 세웠었냐면 조명이 어두워지면 생산성도 낮아질 거다라고 예상을 했는데, 그런데 조명 수준과 관계없이 생산성이 향상돼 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제 실험 집단의 생산성이 조명의 밝기와 관계없이 비교 집단과 이제 높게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가 뭐지? 했는데 결국은 이제 어떤 식으로 결과를 냈냐면 외부적 조건의 변화보다는 인간적 또는 심리적 요인이 작용돼서 생산성이 향상됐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낸 거죠. 그러니까 실제 그 당시에 이 연구에 참여했던 직원들은요, 일종의 이제 사교 모임처럼 생각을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나는 선발된 인원이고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특별하다라고 본인을 느낀 거죠. 그래서 그 그룹에서 계속 속해 있기 위해서 매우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물리적 상태, 즉 조명 상태가 어떻든 간에 직원들은 어떻게 보면 이제 자기들의 어떤 특별한 방향의 분위기, 그리고 이제 높은 생산성의 대가로 주어지는 그 추가 임금, 이런 것도 충분히 즐긴 거죠. 그래서 직무 만족이 놀라울 정도로 향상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직원들의 동기가 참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바뀌게 되는데, 여기서 말하는 호손 효과라는 게 뭐냐면요, 자신들이 연구 대상이 되고 있다는 것을 인지할 때 다른 사람과 조금 다르게 행동하는 이런 사람들의 경향을 호손 효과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메이어의 연구 결과는 결국은 이제 직원들에 대해서 새로운 가정을 하도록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중에 하나가 임금이 유일한 동기 요인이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가정의 변화는요, 결국은 동기부여의 인간적 측면에 대해서 여러 이론을 낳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메슬로우의 욕구 이론이죠. 그러니까 메슬로우에 따르면은 인간은 다양한 욕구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생리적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애정에 대한 욕구, 존중에 대한 욕구, 자아실현에 대한 욕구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림을 나누어 줄 수가 있죠. 그래서 메슬로우가 이제 나중에는 그 의견을 철회하긴 했는데 하위의 욕구가 충족이 돼야 상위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좀 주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하위 계층의 욕구를 보게 되면 이제 생리적 욕구와 안전에 대한 욕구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애정과 소속에 대한 욕구, 존중에 대한 욕구, 자아실현에 대한 욕구는 좀 이제 상위 계층의 욕구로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 메슬로우 욕구 이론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강렬한 욕구 중에 이제 생리적 욕구가 있죠. 뭐 생존에 대한 욕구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본능적인 인간의 욕구니까 다른 어떤 욕구에 비해서도 우선시되는 것이 이 생리적 욕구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빅터 프랭클의 죽음의 수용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제 빅터 프랭클이 유대인 의사인데요. 나치에 끌려가죠. 그래서 책을 한번 읽어보면은 학생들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뭐 두꺼운 책도 아닌데 정말 그 전쟁의 끔찍함 이런 것들을 잘 표현한 그런 책인데요. 의사니까 얼마나 그 공부를 많이 했겠습니까? 근데 빅터 프랭클이 이제 수용소 끌려가지고 뭐 빵 같은 것도 제대로 못 먹고 이런 식으로 너무 굶주리다 보니까 꿈을 꾸는데 자꾸 그 꿈속에 빵만 나오더래요. 그러니까 이 생리적 욕구조차도 해결되지 못하게 되면요, 다른 욕구로 나아갈 수가 없겠죠. 예, 당연히 이제 이런 것들이 우선적으로 충족이 되어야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안전에 대한 욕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생리적 욕구가 충족이 되면 당연히 이제 인간한테는 안전에 대한 욕구가 나타나겠죠. 이거는 이제 전쟁이나 자연재해 공격 이러한 것들로부터 물리적 안전이 보장되는, 이게 이제 안전에 대한 욕구가 충족이 되는 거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현대 사회에서는 이제 실업 등으로부터 경제적 안전을 보장받을 수가 있겠죠. 전 개인적으로 이제 우리나라의 출산율이 낮은 이유가 기본적으로 사람들이 안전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실제적으로 이 직업에 대한 안정성이 좀 떨어지죠. 그렇죠? 그리고 주거에 대한 안정성, 그 다음에 노후에 대한 어떤 안정성, 이런 것들이 떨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 이렇게 출산 자체를 좀 기피하는 이런 형태로 좀 나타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죠. 그래서 이제 실제 그 유엔에서는요, 행복지수를 발표를 하거든요. 각 나라들을 대상으로 설문을 해가지고 어떤 나라 사람들이 행복도가 높은지 이런 것들을 조사를 해서 발표하는데요. top 10 안에 들어있는 나라들을 보게 되면 이제 약간 북유럽 쪽의 나라들이 많습니다. 뭐 덴마크라든가 노르웨이라든가 스웨덴 이런 나라들인데, 그런 나라들의 국민들의 행복도가 높은 이유가 뭘까? 사실은 1차원적인 욕구들 자체를 국가가 책임져요. 그러니까 부모님에 대한 부양이라든가 자녀에 대한 교육, 그 다음에 주거에 대한 부분들, 직업에 대한 안정성, 뭐 의료, 뭐 이런 혜택들, 그런 것들을 이제 국가가 해결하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안전하다라고 느끼고 행복도가 높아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죠. 그래서 이 안전에 대한 욕구가 일단 충족이 돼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세 번째는 이제 애정과 소속의 욕구입니다. 이건 이제 사회적 욕구라고도 일컫죠. 그리고 이제 사랑받고 위로받으며 어울리고 싶어 하죠. 그리고 종교, 직장, 이러한 이제 사회 집단에 소속돼서 사회 구성원의 일부분이 되는 것을 추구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상당히 본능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고대 인류 시절부터 어땠습니까? 무리 안에 있어야지 안전했죠. 그렇죠? 무리에서 떨어지는 순간 이거는 그냥 죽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무엇인가 그 사랑받고 위로받고 그 집단의 구성원이 되는 것을 추구하는, 그렇죠? 이러한 것들 자체는 약간 본능적인 거다. 예전에 보게 되면은 그 고등학생들 교복이 노스페이스였던 적 있지 않았습니까? 실제 그 남자 고등학생들이 왜 그렇게 그 비싼 그런 기능성 이런 옷을 선호했느냐? 다른 게 아닙니다. 다른 애들이 다 똑같이 입고 있는데 본인만 다른 거를 입고 있게 되면 본능적으로 위험하다는 신호를 받는 거거든요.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애정과 소속에 대한 욕구가 이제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네 번째는 존중에 대한 욕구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내 스스로가 가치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인간의 전형적인 욕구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이제 존중에 대한 욕구는 이제 낮은 수준의 존중과 높은 수준의 존중으로 좀 나눌 수가 있는데요. 낮은 수준의 존중은 이제 타인으로부터 존중받고자 하는 욕구. 근데 높은 수준에 대한 존중은 스스로에 대한 자기 존중, 이런 것들로 좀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애정과 소속의 욕구가 충족이 된 다음에 존중에 대한 욕구가 충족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더 나아가서 결국은 이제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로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간 욕구의 최상에 위치하죠. 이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가. 그래서 이거는 이제 내가 타고난 능력과 잠재력을 실현하고자 하는 이런 욕구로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제 자신의 능력을 이제 최대한 발휘해서 스스로 성장시키고 완성시키고자 하는 욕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뭐 최상위 욕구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이제 경험할 수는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속적으로 발전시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제 경영자 입장에서 기업을 운영하면서 성공적으로 경쟁하기 위해서는요, 가장 능력 있고 유능한 직원들을 동기부여할 수 있는 이러한 근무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모든 직급의 직원들에게 어떤 사회적인 기여라든가 정직이라든가 신뢰, 서비스 품질 이런 목표를 제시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자포스 같은 경우는요, 직원들에게 업무 시간의 20% 정도를 이제 주된 역할 외에 프로젝트를 수행하는데 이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거든요. 이거는 이제 직원들로 하여금 스스로 본인들의 일에 의미를 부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보다 상위 단계의 욕구가 충족되도록 돕는, 그래서 기업체 입장에서도 이런 욕구 이론들을 활용해 가지고요, 직원들을 동기부여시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좀 듭니다.
좀 참고해가지고요. 나의 어떤 그 일반적인 욕구를 이해하면 좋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이제 사람들이 정크푸드를 좋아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SNS 하는 것도 좋아하고 쇼핑도 좀 이제 과하게 하는 그런 습관이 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유가 뭘까요? 이유가? 이유가 뭐냐면요. 사실은 바로 뇌가 갈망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내가 하는 행동들을 뇌과학적으로 좀 이해할 필요가 좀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정크푸드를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고대 인류 시절에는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고칼로리 음식을 먹기가 어려웠죠. 그래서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만나게 되면 최대한 많이 섭취해서 체내에 이렇게 좀 보유하고 있을 필요가 좀 있습니다. 축적시키고 있어야 되겠죠. 그때 기억들이 아직도 남아있는 거죠. 그리고 SNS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뭐냐? 사실 우리가 일반적인 어떤 사회생활을 하면서요, 상사에게 칭찬을 받으면서 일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 사실 우리는 사회적 동물이고 누군가에게 인정도 받고 싶고 칭찬도 받고 싶은데 실제 일반 일을 하면서 받기는 어렵거든요. 그런데 글 하나 올리고 사진 찍어서 음식 같은 것만 올려도 사람들이 좋아요를 눌러준다는 거죠. 그 자체 때문에 이제 칭찬받는 듯한 어떤 착각들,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SNS를 끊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과도한 이제 쇼핑 습관도 결국 이런 것들인데, 결국 이제 우리가 이러한 행동을 하는 것은 이제 뇌가 갈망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는 거거든요. 도파민은 이제 즐거운 경험을 할 때뿐만 아니라 즐거운 경험이 예상될 때도 이제 분비가 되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성격들을 이해하고 좀 불필요한 어떤 그런 욕구 같은 것들은 조금 자제할 필요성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자, 그리고 일단 동기 이론 중에요. 자, 허츠버그의 이요인 이론이라고 있습니다. 자, 이건 이제 뭐냐? 그 사람들이 일을 하도록 만드는 동기. 이게 과연 뭐가 있을까? 두 가지 요인이 있더라 이거죠. 그러니까 만족을 시키는 내부 요인이 있고 불만을 느끼지 않게 하는 외부 요인이 있더라. 그래서 만족의 반대말은 우리는 불만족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비만족이더라 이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허츠버그의 이제 이요인 이론에 따르면 이제 허츠버그가 어떤 연구를 했냐면요. 직원들에게 직무와 관련한 이제 여러 요인들을 대상으로 동기부여에 영향을 많이 미치는 순서대로 이제 순위를 매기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러한 요인들이 있어요. 성취감, 인정, 흥미, 기회, 책임의 중요성, 인간관계, 임금, 공정성, 정책, 지위, 이런 다양한 요인들이 있는데 여기에서 나의 어떤 업무 동기에 영향을 가장 많이 미치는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람들은 임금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그렇지가 않더라라는 거예요. 직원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꼽았던 게 뭐냐? 성취감이에요. 성취감. 그리고 인정, 일 자체에 대한 흥미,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발전할 수 있는 기회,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꼽았고, 사실은 임금은 이제 8위였고요. 그리고 직업 안정성이라든가 지위라든가 근무 환경 이런 것들은 조금 동기부여에 영향을 많이 미치거나 이런 순위로는 많이 떨어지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동기 요인이 있고 위생 요인이 있더라라고 나눈 것이 바로 허츠버그의 이 요인 이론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동기 요인은 뭐냐? 만족과 관련된 내부 동기입니다. 그래서 성취감, 책임감, 자아 발전 이런 것들이 바로 동기를 증가시키는 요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위생 요인은 뭐냐? 위생 요인은 불만족과 관련된 외부 동기입니다. 그래서 회사 정책, 임금, 업무 조건 같은 것들이죠. 이런 것들이 좋아야 불만족을 느끼지 않는다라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 충분한 임금이라든가 직업적인 안정성, 친근한 상사 이런 사람들의 부재는 불만족을 야기시킬 수가 있죠. 그런데 이러한 요인이 있다고 해서 직원들이 더욱 열심히 일을 하도록 동기부여가 되지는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단지 일하는 환경에 대한 만족감을 줄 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동기 요인이라고 불리는 이런 요인들이 직원들을 훨씬 더 생산적인 게 하고 만족감을 주고요. 이러한 요인들은 이제 앞서 살펴봤듯이 대부분 직무 내용 자체와 관련된다고 이제 결론을 지은 거죠. 그래서 업무 만족에 대한 전통적인 관점은 만족 혹은 불만족이 하나의 차원상에 놓여 있기 때문에 만족이 낮은 것이 이제 불만족인 것으로 이제 간주가 됐었는데, 허츠버그는 이제 만족의 반대는 불만족이 아니라 비만족이다. 마찬가지로 불만족스러운 요소를 없앤다고 해서 만족스러운 상태에 이르는 것이 아니라 단지 이제 불만족이 아닌 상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이론은 카노 모델하고도 유사한데요. 카노 모델은 이건 업무 수행을 하는 거고 이제 하지 않는 거고요. 고객의 만족도가 높은 거고 이제 불만족스러운 겁니다. 근데 녹색 활동은 직원들이 하지 않으면 고객이 매우 불만족스러워하지만 한다라고 해서 만족도가 높아지는 건 아닙니다. 기본적인 활동이고요. 자, 파란색 활동은 직원들이 행동하지 않으면 고객들이 매우 불만족스러워하지만 하게 되면 만족도가 높아지는 활동이고요. 자, 빨간색은요. 안 해도 돼요. 불만족스러워하지 않습니다. 하게 되면 만족도가 급격하게 이제 높아지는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은행이다라고 하게 되면요. 이 녹색에 대한 기본적인 건 뭐냐? 뭐 기본적인 상품에 대한 설명으로 볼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일반 은행 직원이 상품에 대해서 물어보는데 잘 몰라요. 당연히 매우 불만족스러운데 그걸 잘 안다고 해가지고 만족도가 크게 높아지거나 그러진 않겠죠. 기본적인 거니까.
근데 이제 파란색 활동은 뭐냐? 안 하게 되면 매우 불만족스러운데 하게 되면 만족도가 높아지는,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가입 상품에 대한 모니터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모니터링을 하지 않으면 불만족스럽지만 꾸준하게 만기 관리라든가 모니터링을 하게 되면 고객님들의 만족도가 높아질 수 있겠죠. 자, 빨간색은 뭐냐? 굳이 안 해도 되는데 하게 되면 만족도가 급격하게 높아지는, 이건 이제 사적 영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VIP 고객을 초빙해가지고 조금 우리 은행은 당신에게 이런 신경을 쓰고 있다라고 어필하는, 이걸 이제 서프라이즈 이벤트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바로 이제 만족도를 높이는 그러한 부분이 될 수가 있겠죠. 자, 허츠버그의 이 요인 이론으로 돌아가서요. 자, 위생 요인과 동기 요인을 정리를 하면, 자, 위생 요인은 불만족을 감소시키는 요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불만족과 관련된 외부 동기는 회사 정책이라든가 임금이라든가 업무 조건 같은 것들이었죠. 이러한 것들이 좋지 않게 되면 이제 불만족이 커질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좋게 바뀐다고 해서 만족까지 되는 건 아니고 불만족이 감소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동기 요인은요, 동기를 증가시키는 요인이었죠. 만족과 관련된 내부 동기였는데 뭐 자아 발전이라든가 책임감이라든가 성취감, 이런 것들이 바로 나의 동기를 증가시키는 이런 요인으로 볼 수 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허츠버그의 이 요인에 대한 사례를 한번 살펴보면요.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타벅스 같은 경우는요, 위생 요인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뭐 상대적으로 높은 급여라든가 의료보험이라든가 학비 지원, 주식 매입 옵션, 이런 것들은 이제 위생 요인으로서 불만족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고요. 동기 요인은 이제 직원들에게 이제 파트너라는 호칭을 부여함으로 인해서 소속감을 좀 부여를 하고 매장 운영에 본인 스스로 이제 의견을 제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이 동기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겁니다. 구글 같은 경우도 뭐 높은 급여라든가 포괄적 의료 혜택, 그리고 이제 원격 근무하는 이런 것들은 이제 근무 환경과 관련되기 때문에 위생 요인으로 볼 수 있는데, 경력 개발을 지원하고 20% 프로젝트로 인해서 그 시간의 어떤 20%를 자율로 활용할 수 있는, 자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이런 프로젝트를 지원하는 것은 동기 요인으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사우스웨스트 항공사 같은 경우도 급여가 높고 안정적인 고용 환경, 다양한 복지 혜택, 이런 것들을 이제 위생 요인으로 볼 수 있는데, 동기 요인은 이제 높은 자율성을 부여하고 창의적 서비스 기회를 제공하는 이러한 것들은 동기 요인으로 볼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영상 마무리하면서요. 다음과 같은 사항을 한번 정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매슬로우는요, 이제 사망하기 전에 5가지 욕구 피라미드의 한계를 지적하면서 그 피라미드가 뒤집어져야 옳았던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러니까 인간에게는 이제 자신에 대한 욕구가 가장 원초적이고 궁극적이기도 한 욕구라는 건데요. 자, 원래의 피라미드.
그리고 뒤집어진 피라미드, 어느 쪽이 인간의 욕구를 설명하는데 더 설득력이 있는지, 그리고 그 이유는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메슬로우 이론과 달리 어떤 사람들은 이제 욕구 위계상에서 전진한다라기보다는 오히려 후진을 하거나 아니면 한 단계 욕구에 고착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이 메슬로우 이론의 장점 그리고 단점이 무엇인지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